자, 안녕하십니까, 손프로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한국전자인증입니다. 지금 이 AI 관련주로 편입이 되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제 시작하는 AI 관련주 중에서는 이제 한국전자인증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구간이 있고요. 지금 이 한국전자인증은 지금 이 상승 구간, 남은 상승 구간이 너무나 큽니다. 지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이 상승이 지금 시작되게 된다면 이 시세를 굉장히 강하게 줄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한국전자인증 일단 차트를 한번 볼게요. 오랜 기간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매집이 굉장히 오랜 기간 진행이 됐고요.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이었는데 이 지지 라인을 깨면서 이 바닥을 다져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바닥 구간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이 저항을 두드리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 있었는데, 자, 지금 최근에 다시 한번 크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AI 관련주로 편입이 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 저항에 막히면서 오늘 이제 윗꼬리가 달리는 흐름이지만 이 저항을 뚫게 된다면 정말 거대한 급등이 나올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한국전자인증 지금 이 차트부터 이 재료가 심상치 않아요. 지금 여러 차례 지금 이미 저항 부근을 두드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 저항이 이번에 돌파가 될 거란 말이에요. 돌파가 될 건데 한번 눌렸다가 가겠죠. 바로 가진 않는다는 겁니다. 한번 지금 확인을 한 상태고 지금 이렇게 N자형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잡는 게 아니라 한번 눌러줄 때 이 눌림목을 노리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 한국전자인증 재료가 AI 하나가 아닙니다. 지금 재료가 너무나 많이 쌓여 있어요. 엮일 수 있는 재료가 많다라는 겁니다. 지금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꽉 쥐고 있어요. 물량을 꽉 쥐고 있고 굉장히 운전을 잘하는 주포가 들어왔어요. 이 물량을 제가 파악을 해놨습니다. 한국전자인증 이제 유통비율과 차트 거래량, 분봉까지 확인을 해서 이 세력들이 얼마에 매집을 했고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지 계산을 해놨고요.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바탕으로 자, 우리의 타점을 잡아놨습니다. 저점 눌림목 매수가부터 고점 매도가, 목표가까지 정확한 가격을 말씀드릴 거니까요. 이 자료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일 년선을 뚫어서 일 년선에 안착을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추세로 방향을 아예 전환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부분 한번 조정받다가 이렇게 간다는 말이에요. 제 말은. 그렇게 되면 다음 저항 구간 어디입니까? 여기까지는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부분까지는 갑니다. 자, 정확한 목표가는 제가 자료 안에 넣어놨고요. 이 한국전자인증 한번 재료를 볼게요.
자, 재료를 보시면 지금 이 AI 브레인 AI 핵심 기술 보유, 이 구글, 아마존과 세계 탑 이 이십에 들었다 AI 기업, 이 자회사죠. 이 한국전자인증의 자회사, 이 AI 브레인의 AI 핵심 기술로 이 세계적인 기업으로 꼽혔다는 소식에 지금 한국전자인증이 급등이 나왔는데, 이 AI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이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고, 지금 세계적인 AI 브랜드죠. 세계적으로 지금 스무 손가락에 안에 들었다는 거예요. 이십 위 안에 들었다는 것은 상당히 뛰어난 기업을 지금 자회사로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것이고, 지금 메모리 reasoning, 문제 해결 등의 러닝 기능을 갖춘 인공지능 연구 개발에 중점을 뒀고요. 지금 개인용 AI 로봇, 그리고 AI 언어학습 및 보안 등의 분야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를 자회사로 두고 있음과 동시에 다른 재료가 너무 많죠. 지금 은행 등 이 생체 인증 관련해서 이 생체 인증 도입 의무화 관련해서도 지금 엮여 있으며 애플페이 관련주로도 엮여 있단 말이에요. 애플이 지금 현대카드와 독점 계약 맺고 애플페이 온오프라인 서비스 준비 중이죠. 자, 올해 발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애플페이와도 관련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토스와 지금 총판 계약을 맺었었어요. 맺었었기 때문에 토스 관련주로도 한번 크게 시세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차트적으로도 완벽하고 재료적으로도 완벽하고, 이 기업은 여러분들 다 아시죠? 실적이 계속해서 좋게 나오고 있는 기업이고 미래 성장성이 있는 산업이다. 그렇게 된다면 차트, 재료, 이 기업까지 이 삼박자가 딱딱 맞아떨어지는 이 한국전자인증은 우리가 반드시 매매를 해봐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완벽하게 잡아놨어요. 이 매도 그리고 매수 이 타이밍 어려워하시잖아요. 자, 이 자료를 만들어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자료 안에다가 이제 타점, 매수가, 매도가 더불어서 기업 분석까지 넣어놨으니까요. 이 자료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수익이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이 자료를 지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준비한 한국전자인증 대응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저점 눌림목 매수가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되는 구간이고요. 그리고 목표가, 이 매도가까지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냥 타점 잡은 게 아니라 이 세력, 이 주포의 물량을 파악을 해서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파악을 해서 잡아놓은 매수가, 매도가이기 때문에 이 타점이 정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간을 잡아놓은 것이고요. 이 저점 눌림목 매수가 정확히 얼마 원에서 가격 말씀드릴 거고, 이 매도가, 이 목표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매수가에서 여러분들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고점 부근에 물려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추가 매수 반드시 하세요. 단기간에 급등 나오니까 충분히 큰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추가 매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매도가 나는 예수금이 없다 라고 하시면, 추가 매수할 돈 없다라고 하시면 이 목표가라도 꼭 확인을 하세요. 여기서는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이 기업 분석까지 넣어놨어요. 이게 뭐냐면 한국전자인증이 지금 어떻게 성장할 기업이고 실적 전망 어떻게 되는지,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재료죠. 어떠한 재료, 어떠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세력들이 어떠한 패턴으로 주가를 올려갈 것인지 상세하게 적어놨으니까 꼭 확인을 하시고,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응입니다. 주식은 대응이죠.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 받아가셔서 꼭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셨으면 하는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무료로 드릴 거고요. 대신에 이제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좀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대응 전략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이제 위에 번호로 요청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구 구칠사일 번호로 이제 한국이라고 이 앞 글자 두 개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릴 거예요. 한국이라고 위에 번호로 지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매수가가 이 거래일 내로는 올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서 지금 수익률이 저조하다, 지금 장이 점차 점차 좋아지고 있죠. 근데도 내 종목은 수익이 안 난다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건 이제 여러분들 이제 타점을 잘못 잡았거나 이 종목 선별을 잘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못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좀 요청을 하시면 제가 공부 자료도 보내드림과 동시에 이제 종목을 드릴 거예요. 이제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이 카톡방이고요. 제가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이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 방에서 이제 제가 종목을 드리겠죠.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드리고 있고 단기 스윙 종목 위주로 수익을 굴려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수익이 지금 너무나 잘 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 수익이 간절하신 구독자분들 한해서 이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일단 카톡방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아셔야 되고 수익률이 잘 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종목 위주로 수익이 나실 수 있게끔 매수가, 매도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수익률 나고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도 중요한데, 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 종목을 들어가야 되고 왜 이 타점에 제가 들어가는지, 이 기업은 뭐하는 기업이고 이 재료는 무엇이고 왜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확신을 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최근에 이렇게 수익 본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은데 대표적인 종목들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최근에 뭐 이 레몽레인 있었어요. 재벌집 막내 아들 재료를 설명을 해드렸고, 정확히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들어가니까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습니다. 뭐 덱스터도 마찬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또 많아요. 뭐 웰크론한텍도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고, 뭐 흥구석유는 뭐 십일 퍼센트가량 먹고 나왔고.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타점을 잡고 이 기업이 갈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태경 비케이도 수익을 받고 뭐 포바이포도 수익을 받고요. 이렇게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만 저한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주식시장 주요 일정도 안내를 드림과 동시에 이 카톡방에서는 지금 주, 구독자 몇몇 분만 지금 초대가 되어 있습니다. 몇몇 분만 초대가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냐면, 자, 실시간으로 물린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손절, 홀딩 고민하시는 거 많더라고요. 자, 손절, 홀딩 이거 제가 분석을 통해서 또 방향성을 제시해 드리고, 이 기초부터 심화까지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자료, 주식 교육자료를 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물론 이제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이 계좌 회복이 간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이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 제공을 해드리는데, 저점에서 잡아서 고점에 팔기 때문에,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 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아까 분석 내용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이런 타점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공부 자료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조금 수익을 쌓아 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지금 계좌 마이너스라면 플러스로 좀 전환을 시켜드리고 싶어요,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제가 한 열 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열 분 정도만. 한 소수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열 분 정도 지금 정말 간절하시다, 간절하신 분만 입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되고, 자, 오늘 이제 알아본 종목도 제가 대응 자료 만들어 놨습니다. 이 대응 자료 꼭 받아가세요. 이거 대응 자료 문자 따로, 이거 하나 따로, 그리고 이거 소-, 숫자 일 번 카톡방 입장 숫자 일 번 따로 이렇게 문자 두 개 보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거 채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을 다 해드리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정말 간절하시다 그럼 카톡방 입장까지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무기가 되어 드릴 테니까 저 믿고 한번 매매해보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자의 명언 보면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을 선택하는데 몇 달을 투자를 하지만 주식 종목 선정에는 몇 분도 쓰지 않는다. 주식도 부동산처럼 신중하게 투자를 해라. 분석 내용 보셨듯이 제가 얼마나 신중하게 투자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투자를 해야 돼요. 그래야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렵다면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을 주세요. 뭐 전화 주셔도 되고 문자로 뭐 종목 보내셔도 되고 종목 상담 해달라고 문자로 쪼르셔도 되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세요. 속으로 삭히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